안녕하십니까, 김호기 주식투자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등산을 하고 이제 내려오는 길에 조금 이제 땀이 이제 식어가고 있어요. 자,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오는 게 더 위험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항상 자, 산에 오를 때는 등산화를 반드시 신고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삼성전자가 단기간으로 제가 12만원을 갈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공매도 세력들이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하방으로 꽂을 것인지, 아니면은 공매도를 치려고 계속 자금을 이제 만들려고 하는지, 그것을 좀 이제 파악해야 돼요. 근데 시총이 600조 되는 이 컴퍼니에 대해서 어떻게 한 개인이 분석한다, 이것은 좀 거짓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저의 예측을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떠드는 거죠. 제가 3년 전부터 삼성전자는 뭐 12만원 간다, 바닥이 뭐 45,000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45,000원을 찍지 않았어요, 세력들이 제 방송을 보고. 근데 이제 뭐 한 5만원 찍고 55,000원 찍고 이제 이렇게 10만원까지 찍었는데 10만원을 좀 돌파했어요. 자, 12만원 가는 것도 이제 뭐 금방 올라가는 거죠. 이제 시총이 이제 600조니까 뭐 10% 이상만 올라가면, 60조만 이제 올라가면은 이제 12만원 정도는 금방 찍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다 보면 이제 개인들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삼성전자에 물리신 분들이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 이익 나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미 이제 던졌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자, 삼성전자가 12만원 단기 찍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던진다. 이제 세력들이 다 받아먹는 거예요. 다 받아서 어떻게 합니까? 이제 15만원까지 딱 올려놓으면은 이제 못 들어와요. 들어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들어오면 이제 어디까지 본다? 75,000원까지 떨어지니까 이제 주가가 이제 반토막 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12만원을 찍고 15만원 가면 여러분들이 못 들어오잖아요. 그때 이제 20만원까지 끌어올린다. 그럼 이제 이 주식은 이제 뭐라 그러죠? 이제 신의 주식이라고 말하고 있나요? 아마 이제 우리의 이제 손에 이제 떨어져 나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새로운 이제 종목을 이제 찾는 거예요, 그때는. 근데 삼성전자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제 잡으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얼마에 잡는다? 이제 20만 원에 이제 잡는다. 20만 원 잡아서 이제 공매도 세력이 그때 이제 공매도 쳐버리면은 이제 뭐 그건 이제 마이너스 이제 하면서 손실 보고 이제 떨어져 나간다. 개미들의 이제 수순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다. 삼성전자 이제 매수하는 것도. 그러니까 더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그런 파워가 있다. 그 파워는 역시 이제 반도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반도체는 두 종류가 있다. 이제 반도체, 삼성전자가 만드는 반도체는 이제 기억과 저장을 할 수 있는 반도체, 그리고 이제 어떠한 전원을 껐을 때는 그 기억과 저장이 이제 다 없어지고 전원을 켰을 때는 다시 저장과 기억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이제 시장성이 한 600조 정도 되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AI 쪽이나 이제 뭐 테슬라, 그 다음에 또 젠슨황 쪽에 이제 엔비디아 쪽에 많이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대만의 TSMC가 만드는 이 반도체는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죠. 이제 쉽게 얘기해서 뭐 CPU라고 하면 더 정확하게 볼 수가 있는데, 산업용에 많이 사용하는 거죠. 전원을 꺼도 이제 기억을 계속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시장성이 3,000조다. 이제 파운드리라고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들었을 거예요. 반도체에 대해서. 반도체 용어가 한 1,000개가 넘는데 다 영어예요. 그리고 웬만해서는 이제 일반인들이 반도체에 대해서 알 수가 없어요. 그거 뭐 파악하다 보면은 뭐 10년이 걸릴 수도 있는 거죠. 그걸 안다고 해서 우리가 뭐 주가에 어떠한 뭐 영향을 일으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머릿속만 복잡해지는 거죠. 자, 이렇게 복잡한 것을 반도체라는 하나의 칩이 이제 또 이제 성공하게 된 거죠. 그게 바로 삼성전자인데, 대만이 만들고 있는 반도체를 파운드리를 지금 실적을 내고 있다. 아, 대단한 거죠. 실적이라는 것은 이제 돈을 벌고 있다는 거죠. 이게 이제 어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벌다가, 자, 애널리스트들이 제법 제일 많이 컴퍼니를 분석할 때 어닝을 제일 많이 봐요. 이제 또 사양산업인지 아니면은 사양산업이 아닌지 이런 걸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괜찮다. 반도체 쪽에서 어닝을 하고 있으니까 매출액도 괜찮고 앞으로도 상당히 많이 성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반도체 쪽에서 약 삼성전자가 한 앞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300조 이상의 매출액을 올릴 가능성이 있다. 기본 베이스가 한 100조 정도 되는데 영업이익이 30%거든요. 지금 R&D 연구개발비 리서치 쪽에 지금 투자하는 게 1년에 40조 정도. 계속 올라가. 20조, 30조, 40조. 1년에 40조 정도 투자한다는 것은 엄청난 겁니다. 이 코스피가 그전에 뭐 2800개 정도 스팩이나 우선주까지 다 포함해서 상장되어 있는 게 2800개에서 시총이 2000조였거든요. 2000조에 뭐 200조, 20조, 거의 1% 이상을 지금 한 2% 정도 40조를 투자하거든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삼성전자만큼 이제 투자하는 이제 리서치가 이제 없다. 자, 그러니까 애널들이 지금 뭐 수시로 하루에 뭐 몇 번씩 계속 리포트를 작성하는 거죠. 증권사마다 이제 삼성전자에 대해서 리포트를 작성을 안 하면은 오히려 이제 소외받는다. 뭔가 그 증권사 이제 문제가 있지 않냐. 목표 주가도 계속 올려요. 뭐 15만 원까지도, 뭐 제가 13만 5천 원까지도 한 일주일 전에 봤나요? 자, 그리고 지금 트럼프가 지금 미중 갈등이 지금 정치적으로 외교 쪽에서 뭐 그렇게 나쁘게 나오고 있지 않아요. 처음에는 뭐 강하게 뭐 나오고 있다가, 이제는 그렇게 강하지가 않고 이제 비즈니스 하는 거죠. 자, 원래 우리 비즈니스 자체가 처음에 세게 나가다가 이제 슬슬 어느 정도 이제 조율을 하는 거죠.
자, 음악을 잘하는 사람들이 이 박자를 잘 맞춘다고 하잖아요. 그만큼 조율을 하듯이, 저는 이제 음치라서 음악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근데 이 비즈니스는 역시 이제 조율을 잘하는 사람, 또 말 한마디에 무엇이 있죠? 이제 유머 감각이 있는 사람들, 그래서 성공합니다. 야, 대단하죠. 사람들이 그냥 뭐, 그래서 개그맨들이 굉장히 뭐, 개그맨으로 한번 뜨면은 뭐 대부분 90%는 밥 먹고 삽니다. 유튜브만 해도 먹고 살죠. 자, 그만큼 개그맨들의 이 보면은 웃음이 나오잖아요. 우리가 스트레스 쌓이는 것처럼. 예, 그만큼 이제 이 말이 중요하다. 자, 목소리도 중요하고 이제 언어도 굉장히 중요하듯이, 이제 앞으로는 이 AI가 인간의 두뇌를 이제 장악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삼성전자가 시총이 600조 정도 되는데 이 회사를 한 개인이 좌우지할 수도 없고, 또는 워렌 버핏이 아닌 이상은 어떻게 분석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뭐 장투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단기간으로는 한 12만원 보고, 장기간으로는 최소한 얼마까지 보면 12만원에서 이제 하방으로 만약에 세력들이 찍는다, 방향성을 돌린다 그러면 이제 막 85,000원까지도 단기간으로 내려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 삼성전자가 12만원, 그 다음에 85,000원, 이 박스권에서 지금 센터가 한 10만원 정도로 지금 예측이 나오고 있어요. 자, 공매도 세력들이 지금 어떻게 지금 공매도를 칠 것인지. 자, 공매도를 칠 수가 없어요. 이미 워낙 이 삼성전자가 크고 분위기가 상승하기 때문에, 또 미중 갈등에서 삼성전자가 굉장히 많이 분위기를 타고 있다. 이때 공매도 쳐버리면은 이게 오히려 공매도가 역효과가 나고 12만원까지 올라갈 수가 있다. 이걸 공매도 세력들이 약간은 이제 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